마이크로소프트 AI 시리즈 세 번째 소개해드릴 AI는 Bing Image Creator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와 비슷한데요. 이런 거죠. 발표 프레젠테이션에 삽입할 온라인 회의를 하는 사람을 넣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정면 말고 옆모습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보통 이럴 때 이미지를 스톡 사이트에 가서 구매를 하거나 픽사베이에서 찾거나 구글링하거나 하죠. 그런데 이제 우리는 bing.com의 크리에이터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미지 create를 할 수 있는 서비스가 보여지게 됩니다. 이 Bing Image Creator는 뉴스레터를 위한 이미지나 시각적 자료, 프레젠테이션에 쓸 이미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MS가 파트너사인 오픈AI와 함께 개발한 여기 제공에 보여지는 DALL-E 모델의 고급 버전을 활용한 Bing 이미지 생성기입니다. 단어로 그림을 묘사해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웹페이지도 있지만 뒤쪽에 먼저 소개해드렸던 빙챗에서도 완전히 통합돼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Bing Image Creator에서는 사용자가 이미지에 대한 설명을 입력하고 활동이나 색과 같은 추가적인 정보를 입력을 하면 이미지를 그에 맞춰서 생성을 해주게 됩니다. 아직 보여지는 것과 같이 프리뷰 상태이고요. 1일 100 부스트가 제공이 됩니다. 이 부스트는 이미지를 한번 만들 때마다 하나씩 차감이 되고요. 100개가 다 차감이 됐다 하더라도 만들지 못하는 게 아니라 이미지를 만드는 속도가 느려질 뿐이고 그 다음날 다시 채워지게 됩니다. 사용 방법은 한글과 영어 모두 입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영어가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이 되기도 하고요. 영어랑 한글을 섞어서 혼용해서 써도 됩니다. 온라인 회의를 하고 있는 사람 해도 되지만 온라인 미팅을 하고 있는 사람 이렇게 섞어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만들기 누릅니다. 그러면 AI를 통해서 나의 이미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라고 보여지고 이렇게 이미지가 뚝딱 만들어지게 되죠. 그런데 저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옆모습을 넣도록 할게요. 온라인 회의를 하고 있는 사람의 옆모습하고 만듭니다. 그러면 바로 옆모습이 만들어지게 되죠. 여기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큰 이미지가 보여지게 되고요. 저장을 하거나 다운로드를 하거나 공유를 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Bing Image Creator는 Bing Chat에도 통합이 되었다라고 했죠. Bing Chat에서도 하얀 고양이를 그려줘 라고 넣은 후에 웹에서 응답을 누르게 되면 바로 이미지를 이렇게 하얀 고양이를 그려주게 됩니다. 지금 보여지는 모습 외에 뒤쪽을 보여줘, 오른쪽을 보여줘, 왼쪽을 보여줘 등 카메라의 방향을 지정하면 그려진 이미지의 구도가 바뀌게 됩니다. 뉴스레터나 소셜 플랫폼이나 자료에 쓸 이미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직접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